이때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고 감동이 되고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멋있게 드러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배우고 확신하는 일이에요. 아마 오늘 나와서 율동을 하고 찬송을 하는 모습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많이 연습하고 익히고 배우고, 그리고 단순히 막 노래만 율동만 하는 게 아니라 모습을 보면 그 찬송 가사가 또 하나님 찬양하는 모습이 느껴지잖아요. 그것은 그 사람이 그 말씀의 찬송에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도 배우고 확신하는 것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문화가, 세상의 가치관이, 세상의 철학이 하나님의 없는 무신론적인 사고가 우리를 엄습해오고 우리를 수없이 많이 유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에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그런 속에서도 이기려면, 승리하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빛을 주고 감동을 주려면 배우고 확신하는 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것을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3장 14절 12절 이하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12절로 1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교독해 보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자, 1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그랬죠? 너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 그랬죠? 근데 앞에 접속사가 있죠. 뭐예요? 그러나. 그러나가 무슨 말일까요? 앞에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 예수님 제자답게 살고 예수님 닮아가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뭐가 따른다고요? 박해가 따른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또 악한 사람들, 속이는 사람들이 더 악해져서 속이고 속는 일들이 이 세상에서 많이 일어날 것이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그런 사람들에게 휩쓸리지 말고 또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낙심하지도 말고 좌절하지도 말고 너는 뭐 하는 일에 거하라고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는 거예요.
잘 배우면 그리고 확신하면 외부 상황이 어떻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내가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그 환경에 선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배운다, 확신한다, 이 말은 이해한다, 납득하다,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말이에요. 뭐를 그렇게 배우고 납득해서 확신하는 단계까지 나아가야 하느냐? 뭐를 그렇게 배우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성경을 배우는데 배우고 이해하려고 힘쓰되 충분히 납득할 수 있을 때까지 말씀을 배우라는 거예요. 모른다고 대충 넘어가지 말고 그 뜻을 이해할 때까지 집요하게 살피는 거, 그게 바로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말씀이 아, 이런 뜻이구나, 오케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마음이 되고 내 살이 되고 내 뼈가 되고 내 삶이 되도록, 그래서 내 삶 가운데 그 말씀이 나타날 때까지 그렇게 배우고 익히고 확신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세상 유혹 시험이 몰려와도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영향을 주며 감동을 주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다 그런 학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성경을 왜 배우고 확신해야 되는가? 세 가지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은 우리 삶의 절대 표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 뭐라고요? 우리 삶의 표준이다. 성경이라는 말, 이 말이 헬라어로 라틴어로 캐논이라고 하는데요. 표준이라는 뜻이에요. 표준. 표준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확하게 어떤 것을 재는 기준, 척도, 그것을 의미하죠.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그른가, 그것을 정확하게 재는 기준, 척도가 뭐라고요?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어떤 일이, 어떤 행동이 저게 옳은가 그른가 어떻게 아나? 성경 말씀에 비춰보면 안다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 삶의 기준이고 표준이기 때문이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성경이 표준이다. 성경이 기준이다. 아멘.
자, 어떤 나라에서는 아내를 10명을 두어도 괜찮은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는요, 아내를 몇 명 둬야 돼요? 한 명만 둬야 돼요. 왜 다를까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음식 먹는 거 어떤 나라에서는 소고기 먹으면 안 돼요. 어떤 나라죠? 인도. 인도는 소고기를 먹으면 안 돼요. 절대로 먹으면 안 돼요. 소가 나타나면 피하고 어떨 때는 그 소 앞에 절을 하기도 해요. 소를 만약에 먹었다, 소고기를 먹었다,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엄청난 죄를 짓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소고기 먹어요, 안 먹어요? 잘 먹죠? 예, 아주 맛있게 먹어요. 근데 어떤 친구가 소고기를 맛있게 먹은 다음에 너는 소고기를 먹은 죄인이야 하고 괴로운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어요. 그냥 아, 참 맛있게 잘 먹었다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다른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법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일부 일처제. 근데 어떤 나라는 일부 다처제인 나라가 있어요. 어떤 나라에서는 소고기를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먹어도 돼요. 기준이 다르고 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길이를 재는데 그 길이를 재는 자가 다른 거예요. 어떤 자로 재보면 이 길이가 10cm가 나와요. 근데 어떤 자로 재보면 20cm가 나와요. 자가 다르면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바르게 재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표준이 필요한 거예요. 표준. 표준이 필요하다. 표준이 되는 자가 필요하다. 표준이 되는 법이 필요하다. 그게 뭐라는 거예요? 우리 삶의 표준이 되는 자, 우리 삶의 표준이 되는 법, 그게 뭐라는 거예요? 성경. 성경은 모든 것의 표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으로 재어보아서 성경에 맞지 않으면 그게 죄라는 거예요. 어떤 유혹 시험이 찾아오는데 이게 옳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따라야 될 것인지 따르면 안 되는 것인지 어떻게 아나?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나? 성경이 뭐라고 아나? 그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대로 기록된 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너 왜 그거 안 해? 다른 사람 다 하는데 너 왜 그거 안 해? 성경에 그렇게 써 있지 않아. 성경 말씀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너 왜 그거 하는 거야? 성경에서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세상 시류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 유혹 시험에 흔들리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경을 잘 알면 가짜들을 잘 판별할 수 있어요. 거짓들을 잘 분별할 수 있어요. 보석을 감별하는 보석 감별사, 위조 지폐, 그러니까 가짜 돈을 판별하는 위조 지폐 감별사, 이 사람들은 늘 보석을 연구하고 지폐를 연구하는데, 그런데 가짜 보석이나 위조 지폐를 연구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오직 진짜 보석과 진짜 돈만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오랫동안 그것을 보고 연구한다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 나중에 가짜 보석이나 가짜 위조 지폐를 보는 순간 금방 알아차리게 된대요. 뭐를? 아, 이건 가짜구나. 이건 가짜 보석이구나. 이건 가짜 지폐구나. 왜? 늘 진짜만 보았기 때문에, 진짜를 아주 세밀하게 오랫동안 아주 구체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금방 가짜가 뭔지 위조가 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진리가 아닌 세상의 학문이나 철학이나 허무한 것을 연구하는데 시간을 빼앗기지 말고 무엇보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경 진리에 사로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뭐를 구별할 수 있다고요? 가짜들을. 잘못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세상의 철학도 알아야 돼요. 수학도 배워야 돼요. 영어도 배워야 돼요. 과학도 배워야 돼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알고 그런 것들도 배워야 하지만 무엇보다 뭐를 잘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왜냐하면 성경이 뭐니까? 우리 삶의 표준이니까, 기준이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지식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당연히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 어떤 지식보다 성경을 알고 성경을 암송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일, 이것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성경이 뭐기 때문에? 성경이 표준이기 때문에. 모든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성경을 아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분별을 한다면 성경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세상 지식을 분별해야지, 세상 지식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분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지식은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 지식이 사람을 구원합니까? 못합니까? 구원 못해요. 세상 지식으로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사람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 성경뿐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것, 그게 뭐라고요? 성경. 그러므로 성경을 많이 읽고 암송하고 묵상하라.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구원하셨구나. 그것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또 성경은 표준이고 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며 동시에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준다고 그랬어요. 16절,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주는 거, 그게 뭐라고요? 성경 말씀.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거, 그게 뭐라고요? 성경 말씀. 그러므로 무엇보다 성경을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경을 언제부터 배워야 되나? 언제부터 배우라고 그랬죠? 어려서부터. 왜냐하면 어려서 배운 성경 말씀, 커서도 그 말씀이 그 사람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기 때문이에요. 조사를 해봤어요. 먼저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을 조사해봤어요. 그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어려서 주일학교에 다녀본 적이 있습니까? 물어봤더니 교도소에 있는 사람 중에 90%가 다녀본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이번에는 선교사님들을 조사해봤어요. 그랬더니 선교사님 중에 80% 이상이 주일학교를 다녀본 경험이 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뭘 말해줘요? 어려서부터 주일학교, 교회학교를 다니면서 성경을 배운 사람, 하나님 말씀을 배운 사람은 죄를 범해서 악한 사람이 될 확률이 현저하게 낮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유익을 주고 감동을 주는 사람이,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장성한 분들도 사실은 어려서부터 배운 말씀, 그 말씀이 나를 지켜서 중간에 여러 가지 일도 있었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자라서 장성한 분들이 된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확신하며 사는 것이 그러므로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나눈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이 친구들은 모두 다 아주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옆 사람에게 한번 말해볼까요? 너는 정말 큰 복을 받은 사람이야. 예. 모든 것의 표준이 되는 하나님 말씀을 배웠으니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 가고 선을 행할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내가 복 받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줘야겠죠. 말로, 행동으로, 복을 가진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말을 하지? 어떻게 행동을 하지? 어떻게 살아가지? 그 삶의 모습이 감동이 되는 거예요. 넌 어떻게 그렇게 사니? 넌 어떻게 이렇게 친절하니? 넌 어떻게 그렇게 사랑이 많니? 야, 너의 모습을 보면 감동이다. 나도 너처럼 살고 싶어. 어떻게 하면 나도 너처럼 살 수 있을까? 그렇게 한다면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친구들이 복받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이 복받은 주인공이라 여러분이 학교에 가면 뭐가 복을 받은 거예요? 학교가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이 집에 가면 누가 복된 거예요? 여러분 집이 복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을 전하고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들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